안녕하세요. 게코랜드 쭈쌤입니다. 뭐해? 자, 오늘은 집에서 태어난 베이비들을 데리고 왔어요. 어제 태어난 애들이거든요. 애기들. 오늘은 베이비들한테 적당한 사육장 세팅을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해요. 요새 그 입문하시는 분들이 베이비 데려가시면서 사육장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일단은 저희는 보통 뭐 저희처럼 이렇게 많이 키우는 경우에는 뭐 최소한 간단하게 저희는 이제 인조 풀만 하나씩 넣어놓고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뭐 이제 입문하시면서 뭐 한 마리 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뭐 이것저것 좀 구조물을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죠. 일단 얘는 제일 작은 베이비용 소 사육장인데 베이비들 처음에 태어나면은 세팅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주고 있어요. 바닥재 깔아주시고 이제 매장에 있는 아이들은 많으니까는 이렇게 최소한 제일 간단하게 해서 한 마리씩 넣어두고 있고요. 많이 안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은신처도 하나 넣어주시면 좋고 백업도 뭐 다양하게 있는데 백업 올라다니면서 놀 수 있는 구조물이죠. 백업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인조 풀도 하나 넣어주시면 애들이 여기 또 이제 꼬리로 잘 감고도 있어요. 풀에 또 위에 올라와 있기도 하고 숨어 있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만 넣어주시면 괜찮으세요. 이따가 베이비를 한번 넣어볼게요. 어제 태어난 트위칼 베이비예요. 아이고 <laughs> 들어갔어. 트위칼 베이비. 바닥재에다가 이런 식으로 물을 좀 쑥, 처음에 세팅할 때는 물을 조금 많이 뿌려줘요. 첫 탈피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한 마리씩 이런 식으로 이제 키우셔도 되는데, 저는 매장에 와서 입문용 베이비 한 마리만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요 사이즈를 권하지는 않아요. 저희야 뭐 일단 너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적재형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키우지만, 미구분 베이비 한 마리씩 데리고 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작은 데다가 키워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여기서 몇 개월 키우기에는 나쁜 사이즈는 아닌데 뭐 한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제 큰 사이즈에서 키우는 거를 저는 이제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. 미구분 키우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중 사이즈예요. 가습기 때문에 뿌얘졌는데 요런 대사이즈도 이제 성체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베이비부터 성체까지 키울 수가 있어서 나중에 또 뭐 사이즈에 맞게 사육장을 바꾸면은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냥 처음부터 구조물 많이 넣어주시고 베이비 때부터 성체까지 한 번에 키울 수 있는 것도 이제 사육장을 권해드리고 있어서 이제 뭐 선택은 이제 키우시는 분이 하는 건데 이렇게 추천은 해드리고 있어요. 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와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다른 데서는 베이비는 여기에다가 키우라고 하던데요. 이제 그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. 왜요? 라고 물어보면 애기들이 큰 사육장에다가 키우면 불안해해서 다른 데서는 다 이렇게 작은 소 사육장에다가 키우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뭐 그거는 다들 키우시는 분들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만 자연에서도 뛰어놀고 뭐 점프하고 뭐 나무에 매달려서 거의 뭐 날아다니는 <laughs> 날아다니지는 않지만 그런 애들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뭐 여기에서 뭐 점프하기에는 애들이 큰 사이즈는 아니죠. 사람도 10평에서 살다가 40평대로 가면은 스트레스 받나요? <laughs> 불안해 하나요? 집은 넓을수록 좋죠. 이것도 지금 대사이즈인데 베이비부터 성체까지 키울 수가 있어요. 구조물만 많이 넣어주고 은신처 넣어주고 조화 풀 같은 거 좀 많이 넣어놓고 하면은 애들도 돌아다닐 공간이 많으면 오히려 스트레스 안 쌓이고 더 좋을 수는 있죠. 그래서 저는 항상 미구분도 중사이즈 아니면 대사이즈를 권해드리고 있어요. 밤에 보면 애들이 막 점프하면은 이렇게 막 부딪히는 소리 나거든요. 뭐 애기들도 넓은 사육장이 좋다. 대신 이제 구조물만 뭐 충분히 많이 뭐 넣어서 키우시면은 상관없으시니까는 고정관념은 아닌데 하여튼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이 작은 사육장은 장점도 있어요. 애들 뭐 이제 자율 배식 할 때에는 그릇에다가 넣어놓으면은 밥을 좀 잘 찾아 먹어요. 그 외에는 사육장은 넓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는 그거는 이제 뭐 키우시는 분이 선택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신랑 뭐 하나 보자. 뭐해?
단톡방 관리.
아, 밥을 먹여야지.
열심히 있잖아.
<laughs> 이제 열심히 밥을 먹이자. 오늘은 또 다 피딩하는 날이라 가지고 피딩을 하겠습니다.
맨날 피딩하잖아.
맨날 하지, 나눠서 해야지. 하루에 다 하지 못하니까. 열심히 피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